안녕하세요. 다육맘 권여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육이 공부합시다 일곱 번째로 에오니움 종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돌나물과 에오니움 종류는요, 아, 세계적으로 삼십여 종이 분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 아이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돌나물과 에오니움 속은요, 다육질 아열대 식물로 삼십오여 종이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 카나리아 제도에서 자생을 하지만 마데이라, 모로코, 에티오피아 등에서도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 속명은 고대 그리스어로 에오니오스, 늙지 않는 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에오니움 속의 종류는요, 이렇습니다. 할로윈, 청법사, 소인제, 아이스, 흑법사, 미인경, 그리고 까라솔 등이 있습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인데요. 어, 잎장이 줄기 끝에서 어, 달리고 줄기는 목질화가 되어 갑니다. 어, 은은한 향이 나기는 하는데 어, 저는 그닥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잎사귀를 만지면 짧은 잔털이 캐시미어처럼 부드럽게 나 있습니다. 햇볕을 좋아하고 빛을 충분히 받으면 어, 자주빛으로 물이 듭니다. 가을에서 봄까지 자라는 어, 동형 다육이고요. 여름 휴면기에는 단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소인제인데요. 이 아이도 동형 다육입니다. 어, 햇볕을 엄청 좋아하고요. 햇볕을 많이 받으면 잎면이 어, 붉은색의 무늬가 선명해집니다. 햇볕이 모자라면 많이 웃자라기도 합니다. 잎의 길이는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조금 끈적거립니다. 어, 줄기는 목질화가 되어 있기는 한데 어, 얇아서 잘 부러집니다. 어, 잎은 유조꽃보다 원통형입니다. 흑법사인데요. 로제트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암 적자색으로 어, 주걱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잎 주위에는 아주 작은 잔털들이 나 있습니다. 햇볕을 좋아하고요. 로제트 가운데서 어, 적심을 해서 손톱으로 긁어주거나 로제트 어, 중앙으로 잎을 동그랗게 떼어내면 그 사이에서 아주 많은 자구들이 어, 태어납니다.
요건 캐시미어인데요. 어, 캐시미어하고 할로윈하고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청법사, 어, 그리고 마리드금, 흑법사, 이렇게 세 아이들은 어, 생김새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색깔로 또는 금이 나와 있는 상태로 어, 이렇게 구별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흑법사인데, 아, 요거는 그냥 일반 흑법사이고 요건 로즈 흑법사입니다. 로즈 흑법사가 좀 더 검붉은 색에 가깝고 일반 흑법사는 약간은 초록빛이 존재합니다. 할로윈입니다. 할로윈은 이렇게 어, 둥근 원방형으로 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소인제 금인데요. 어, 소인제 금을 보면 잎장이 약간은 점성기가 있어서 어, 이렇게 반질반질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아이스 금이에요. 아이스 금도 이렇게 어, 원방향의 그런 모습을 하고 자라고 있습니다.
에오니움속은 모두가 동형 다육에 속하고요. 어, 자생하는 다육 중에 가장 덩치가 큰 종류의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 멋진 자태 좀 더 감상하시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서로 얼굴 보며 악수하고 서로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어, 밝은 미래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